파티슬 파티입니다. 오늘은 먹방을 할 건데요. 오늘은 말깡을 귤이라 그래요. 귤이랑
말감이 밀감.
밀강이라 그래요. 또 노란 옥수수를 갖고 왔어요.
안 보여, 안 보여.
노란 옥수수를 이렇게 같이 먹방을 해볼 건데요. 지금 먹으러 가볼까요? 고고싱! 일단은 먼저 옥수수를 먼저 깔게요. 뜯는 곳이 여기 있는데, 어? 이상하게 까졌는데, 이렇게 까졌고요. 그리고 옥수수를 하나 여기 꺼내볼게요. 이렇게 저 손 깨끗이 씻었습니다. 이거 왜 이렇게 안 까지나요? 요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 됐다. 됐네요. 요거 하나랑 지금 밀감을 하나 까볼게요. 이렇게 이거는 이거 이렇게 까주면 됩니다. 랩이어서. 저는 지금 여기 어디 대명 거제도로에 와서 지금 먹방을 찍고 있습니다. 원래는 집에서 먹방을 찍으려고 그랬는데 대명에 와서 먹방을 찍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냥 먹어보도록 할게요. 저 뒤로부터 하나 까볼게요. 이거 한꺼번에 먹을게요. ASMR. 다 설치해놓고 그릇 갖고 와, 그릇. 이거 먹을 게 하는 거나.
맛이 어떤지 얘기해줘.
맛있는데 엄청 달아요. 일반 귤보다. 이게 엄청 달고, 근데 여기 한 터졌는데 이거 이게 썩은 건 아니고 그냥 터졌나봐요. 자, 지금 차량 친구가 맛있어 보여서 귤 까고 있나봐요.
너 까주는 거야.
아, 저 까주는 거구나. 아니, 제가 이 귤 껍질을 너무 야들야들해서 못 까고 있어요, 지금. 이게 하나씩 깔 때마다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네요. 이거 이렇게 생겼고요. 얘도 반을 잘라서 먹을게요. 이렇게 신 것도 있는데, 근데 이거는 이거 이렇게 사서 먹어봤는데 진짜 달고 달달하고 맛있어요.
넌 이미 밥을 많이 먹었지? 밥을 엄청 많이 먹었잖아.
저 바비큐 먹고 와서 이거 조금밖에 안 먹고 와서 이거 간식이에요.
그것까지만 먹을 거야. 다 먹을 거야.
근데 한꺼번에 먹으면 우액할 수도 있으니까 천천히 먹어야 돼요.
우액이 뭔가요?
토! 우액! 아, 이거 달달하지. 같이 있어. 근데 처음 먹은 사람들은 시작은 상식이 엄청 시대요. 그냥 야야 이랬대.
자, 여기까지 밀감. 먹어, 먹어.
여기까지 밀감이었고요. 이제 옥수수로 노란 옥수수로 먹어볼게요. 자, 이 노란 옥수수 라스트 옥수수입니다. 네, 이제 라스트는 이제 마지막이라는 거죠. 먹어볼게요, 한번. 이게 엄청 맛있네요.
원산지는 태국이야.
어?
원산지는 태국.
이거 원산지는 태국이래요. 맛있네요. 간이 딱 돼있어요. 잠깐 ASMR 듣고 가시죠.
내려놓고 이제 방송은 오늘까지 일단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조금만 더 먹고 끝낼게요. 너무 맛있네요.
고기 먹는 것 같아. 고기 뜯는 것 같아. 갈비.
그쵸? 제가 먹는데 갈비가 터졌는데 굽는 것 같아요. 쫀쫀한. 이제 시간이 많이 가니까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